어마어마해.
굽타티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우파리님.
어마어마해.
와, 일격
일격 몇 연?
54연.
8000장 54연타 8000장 조금 넘었다.
51연.
51연타
아, 5%.
54, 54연.
54연?
5% 기록인가요?
54연.
기록입니다.
개인 기록?
아, 오키도키 기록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개인 기록.
야, 만매 잡으려고 세리 후이 팠다만 안 나오네.
와.
<laughs>
아,
20연만 더 나왔어도 이거.
만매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응? 20연만 더 나왔어도 만면데.
만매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어제 호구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야, 오늘 완전 막 딱 지나가다가 막 장땅 누나 옆자리 팍 앉아보더라고. <laughs> 씨발, 그래 내가 속으로 저거 씨발 또 들어온지 지금 1분 오라기 들어온지 1분도 안 돼서 싹 가다 팍 바로 앉아보더라고. 내가 속으로 저 씨발 저거 또 씨발 좆대다 생각했다. 어제 완전 개 한 마리 탄다. 내가 아래께 내가 5,000장 뽑은다 이러고 어제 완전 개 한 마리 타가지고 와, 지금 오늘 내가 생각할 때 안 나오겠네. 저거 안 나오겠나.
그거 어제 나올 거였어.
근데
어제 사람들이 안 돌렸어.
존나 씩씩하게 바바바바박 때리더라고.
아니, 어제 돌렸으면 안 나왔을 거야. 어제 돌렸으면 안 나왔을 거야.
바바바박 때리니까 막 몇 개 깔짝깔짝 몇 개 나오대.
어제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오늘
깔짝깔짝 처음에 좀 몇 개 나왔대.
한 육수로 낮은 탑에 육수로
설정사가 넣어준 거야. 하루 쉬니까.
낮은 탑이 육수로
쫙 막
그런 식으로 된다고 봐야 돼.
가가지고 원래 막 그래가 셀이 천장 가쁘거든. 근데 오늘 다이가 상태가 좋았다. 다이가 그래가 낮은
연장 중에 초도끼 4번 센터체리 특수불 막 이렇게. 야, 4번 떴지.
초토끼 4번 떴나? 4번 뜨고 아니, 뭐지?
야.
센터체리.
센터 체리가 맞았는데 그건 초토끼 안 뜨고 8원짜리 뜨더라고.
아, 그렇지.
야.
오늘 특수불
5% 뭐 세계 신기록했네. 세계 신기록은 아니구나. 개인 신기록.
개인 신기록
일격 8000장. 야, 오늘 만장 나올 수 있었는데 그 딱 재수가 좀 없었네.
줄 것 같았으면 줬을 텐데 거기까지인 거지 그냥.
그래. 어찌됐든 그 정도로 충분히 만족하면 된다. 그 정도로 만족하면 돼. 그 욕심내가 더 이상 뭐 씨발 뭐 와 만장 못 뽑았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정도 뽑았으면은 와 오늘 진짜 충분히 진짜 잘 놀고 잘 뽑았다. 오늘도 날이 좀 어중간한 한 날이거든 형님 맞지?
오늘 어딘가나.
내일 이벤트 날이고 해가지고 굽타는 한 1000, 한 7, 800개 빨리 붙다. 와 뒷방 보고 셀이 막. 아 장땅 누나는 막 지금 나오는 다이 셀이 막 내가 후이 팔아했거든. 이제 다 풀렸다. 다이 더 나온다. 원래 저 누나가 100, 200에 버린다는 거는 상상도 못 하는데 <laughs> 레귤러 70인가 레귤러 딱 한 개 걸리거든. 그러니까 연장 안 붙으니까 쭈라 빡 오고 다 5, 600도 가까웠거든. <laughs> 내가 다 알지. 아이 걔한다 이다 이제 걔한다 내가 돌려 돌리라 했거든. 하고 막 으악 버리버려. <laughs> 어떤 놈 막 젊은 놈 벅 앉자마자 셀이 막 연장 붙어가지고 막 1000매 정도 나와.
2000선에서 나올 것 같더라고.
1100개 6연타 정도 나왔나 7연타 나왔나.
출연
뒤에 또 있다 저거 내가 봤을 때.
내려야 돼. 전호를 잘 뽑아야지.
와 장땅 누님 게임 오늘 잘하시네. 상당히 고수시네.
오늘 우리는 일찍 마감했습니다. 우리 저 피닉스들은 장닭 두 마리에 <laughs> 피닉스 두 마리, 장닭 두 마리에다가 <laughs> 피닉스 둘인데 지금 8시 반에 마감했다. 나 지금
근데 우리만 떴다?
나는 지금 오늘 장닭 둘이 지금 돈 따가지고 지금 막 <laughs> 지금 장닭
그러네, 그러네. 둘이 옆에 나란히 앉아가지고 그냥.
신났네, 신났어.
<laughs> 둘이 나란히 앉아가지고 오늘 막 주고받고 지금 막 난리 나쁘다 지금 둘이서.
우리 다이만 이겼어, 그치?
와.
맞아, 맞아. 우리 그 고저스 라인에 두 다이
응, 응.
그 두 번째 다이도 초등학교 떴거든.
빼고는 다 졌어.
9연타가 10연타 두 번째 다이, 두 번째 다이, 두 번째 다이.
첫 번째 거.
카도에서 두 번째? 아,
그게 두
저쪽에서 두 번째.
저쪽 두 번째.
번째였다고?
어.
첫 번째 게 아니고?
초등학교 두 번째, 첫 번째는 아침에 뽑고 집에 벌써 갔고 아무도 안 건드리고 그 다이는.
어. 누나 왼쪽에 옆에 두 번째가
두 번째
아, 그거
저
다이인데
떴어?
하마리다 옆에. 어.
800몇에 맞아서?
좀 많이 나올 것 같다면 끝날 뻔해. 몇 개 안 나오고.
아,
초등학교 왔는데 그거밖에 안 나오나. 와, 고저스 초등학교 나왔으면 저
어제 끝에 있는 거 400에 맞았잖아. 그게 마이너스 2천 가더니 22연장 나와가지고 영선 약간 위에 세워주더라고.
오늘은 그럼 다 설정 1이야. 안 나온 다이들은 설정 1이야.
음, 음.
맞습니다. 그러고 누나 옆에 자리, 개 한 마리 자리, 그 자리도 연장 결국 그 사람 잡았는데 상천장 가고 <laughs> 상천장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금방 지금 돈 얼마 들어갔나? 한 8만원 9만원 들어간 것 같은데. 상천장 가고 뭐
3천장 더 갔지.
더 갔지.
쌍천을 찍었는데.
그 앞에, 그러니까 앞에 탑 500, 600 탑 수두룩하고 <laughs> 그냥 200, 300 탑은 그냥 널리가 있고.
나는 그거 안 나올 줄 알았어. 왜냐면 어제 카나장만 계속 나오더라고.
그래.
와, 그 아저씨 결국 근데 그 의지력이 그런 의지력이 대단하다 생각하거든. 나는 못 돌린다, 그거. 나는 그거 못 돌린다. 나는 못 돌린다. 이거 어쩌다 역기가 천장 한번 가는 건데 돌리는데, 어쩌다 역기가 뭐 피할 수 없는 걸 돌리는데, 나 천장 가도 난 버리보거든. 천장 가도 한 200 돌리고 없으면 버리본다. 나올만한, 진짜, 아, 진짜 이거 나오겠다 싶으면 내가 돌리지. 더 돌리는데, 와, 그 앞에 탑도 너무 많고.
어, 배고파.
근데 결국 연장 붙었는데 몇 개 나오지도 않더라, 그게. 몇 개 안 나왔지?
진이가.
육연 바 세 개, 아니 오연 바 세 개, 빅 두 개.
이게 <laughs> 끝나보지?
어.
아, 5% 목소리가 오늘 이거 뭐야, 50몇 원 뽑으니까 목소리 격이 올라간 것 같은데?
에?
목소리 뭐 격이 상당히 올라가시네,
와.
야, 얘 전화도 나가서 안 받아.
장이.
전화도 오늘 나가서 안 받았어?
어, 거기 앉아서 받아. 막 돌리면서.
맘 몇 뽑을까? 어? 격이 올라갔네, 우리 5%.
얘 전화 오면 나가잖아.
응.
안 나가.
아, 오늘 안 나가?
어. 난
어.
어.
나한테 뭐라 그러는 줄 알았어. 쳐다봤더니 전화 받고 있더라고.
그게 아니라 아까 한국에 전화 와갖고, 어.
이거 오늘 강종이다.
방송 중이다.
대견이다.
<laughs> 방송 중이라고. 방송 중이라고.
어제 한국에
아, 네.
방송 중.
계신 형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어?
<laughs> 뭐라더라 한국에 있는 행위 뭐라던데
응.
전화 오셔갖고 어디고?
얘기해봐라.
하고 호텔입니다.
지금 GUPTA TV 어마무시한 연예인하고 지금 콜라보 지금 저 콜라보 지금 저 제이가 들어와가지고 제이가 아니고 저 콜라보 가능성이다. <laughs> 제이가 아니고 지금 한국에서 제일 지금 잘 나가는 연예인이다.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연예인인데 굽타티비 한번 지금 출연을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출연을 못 할 것 같고 굽타티비 좋아요 <laughs> 한번 지금 쇼츠로 한번 작업해 준다니까 와 지금 막 흥분이 돼가 죽겠네 지금.
쇼츠로 한번. 이따가
대한민국에서 지금 제일 대한민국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연예인 빨리 누군지 빨리 해봐라. 장난 아니다 지금. 와 블랙핑크보다 더 세다. 블랙핑크 그런 거 째도 안 된다 그러더라더라. 어마무시한 분인데 우리 또 우리 저 김프로님이 또 가능할 것 같다. 서울로 온나? <laughs> 서울까지 가야 되는데 좀 힘든데. <laughs> 서울까지 가는 거는 <laughs> 상당히 힘든데. 서울까지 가는 것도 상당히 힘든데 내가 지금 갈 수 있을랑가 모르겠다 <laughs> 지금. 갈 수 있을랑가 모르겠어. 아 힘드네. 누군지 나중에 내가 누군지 나중에 내가 입이 근질근질한 말씀을 드리도록
왜?
고생했다.
하겠습니다.
뭘 고생해.
지금은 내가 누군지를 공개할 수가 없다. 지금 누군지를 그 사람 공개하면 이제 큰일 나. 다친다. <laughs> 다친다.
영상으로 보세요.
아, 난 진짜 내가 진짜 그 하마리 나이에 안 앉아서 다행이지.
다칩니다. 다쳐.
아우.
와, 그 옆에 누나 앉았으면 진짜 지옥이다.
나 끝까지 또.
그 옆다리는 할 생각도 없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할 생각이 없었는데 내가 혹시라도 내 나이가 그런 나이였으면 얼마나 또 오늘 괴로웠겠어 내가.
옛날에 내 생각 나더라. 어제 <laughs>
아니, 니 다이는 오늘 내려가도 영선은 줄만했어.
오늘 그 둘이 오늘 둘이 복이 많았다. 와, 그 양 옆에 사이드 앞뒤 전부 다 개 한 마리였거든 오늘.
음,
다 뒤졌어, 다.
아, 우파리가 진짜 복이 많았던 게 우프로가 은정이 보고 내가 굽타사마 했던 다이 하라 그랬거든요.
나? 예. 예.
그 얘기 아까 누나가 형이 그거 돌리라고 했다가 하더라고.
음.
근데 지나가다가 요시문에 굽혀갖고 모닝에 그냥 3,000매 박아버렸습니다.
3,000개밖에 안 들어갔어?
요시문에 건들지 마. <laughs>
오늘 요시문에 한 대 나왔습니다.
야,
너 얼마 안 들어갔네.
요시문에는 건들지 마라 제발 부탁이다.
메리 형님 지는 거 진짜 100만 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다 내가 오늘.
아, 엄청 많이 들어간 줄 알았네.
지금 거의
아니 오키토키 하면 잘 안 지는데 요시문에가 사람 잡네요 이거.
어?
올해
의심을 좀 하지 마.
우와.
들어서 첫 패다. 첫 패, 첫 패, 첫 패.
의심을 좀 하지 마.
아, 요시문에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형님, 와 요시문에 나 요시문에 지금 하이대로 잡고 싶어가지고 완전 꼽혔거든. <laughs> 나도 지금 요시문에 완전 꼽혔어 지금.
근데 굽타사마 그 5일날 지나서 6일날 이거 야스미 이후에 요시문에 열대가 추가되면은 그날은 좀 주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예. 주지 형님.
아이, 아이,
그죠?
그날 우리 피닉스들이 요시문에 한다는데 장딱이 지금 어디서 주지 지금?
아이,
아, 우프로님 그 열대 추가되는 날 어떻게
아우, 진짜, 아우.
무조건 돌려야지.
전망하세요?
무조건 돌려야지.
우프로님도 그날 요시문에인가요?
아니 형님,
요시문에입니다, 저는.
야,
아니 형님,
무조건
우프로님도
아니
돌려야지.
요시문에랍니다.
무조건 돌려야지.
네.
10대 추가하면 지금 10대인데 10대 추가 20대란 말입니까 뭐 진짜
예, 20대. 예.
반은 줘. 무조건 하프는 줘. 그러니까 무조건 안 줘야 돼.
아우.
아, 그날 그럼 지금 있는 다이 돌려야 됩니까, 우프로님? 아니면 새로 들어오는 다이를 돌려야 되나요?
형님
회전수 쌓인 게 낫죠.
아, 쌓인 게 낫나요?
설정을
무조건
새로 들어온 거는 딱 한 대 줘.
아따라시 다이는 설정을 넣어도 안 나오니까.
네, 지금 있는 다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네요, 우프로님.
새로 들어왔는데 지금
네네네네.
네.
금마들이 막 새로 들어오면서 딱 라인을 바꿔본다니까. <laughs> 알겠나?
근데 그날 우프로님 요시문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 귀신 나오는 거 있죠.
네.
규 뭐?
김이요?
규율?
아, 규열.
도쿄 구율?
굴. 그거 그건 안 됩니다.
그것도 12대 들어와요.
그거는
그건 아닌가요?
아, 저는 요시문에 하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요시문 재미를 봤기 때문에 요시문에
아, 예.
6일날.
하겠습니다.
형님, 그거는 구울 슬롯은 실패작입니다. 실패작. 그건 끝났어.
제발 하지 말아라.
하면 안 돼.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3명이 안 되는데 이거 장땅 누님은 왜?
어? 하지 말아라.
아, 근데 5대5야. 그럼 무조건 해야 돼.
피닉스들이 알아서 할 테니까 가만히 있어라. 장딱은 그냥 장딱은 꼭 끼워라. 아침에 잘해라. 하라 하지만 어디에 지금 피닉스한테 지금 하라 마라 뭐 하면 되네 안 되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지금.
하지 마라.
야, 근데 우리 누나가
야, 너 내가 거기 안 앉았으면 너 거기 그 자리에 앉았을 거야?
안 앉았겠지.
그치?
근데 나는 그 750 돌린 건 생각을 하고 왔는데,
생각을 하고 왔는데 거기 앉을 생각은 아니었지?
어차피 한 바퀴 돌았어야 돼, 나는.
응.
아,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이런
다이를.
내가 앉아있으니까 옆에 딱
장딱,
맞아, 맞아.
앉아. 어.
그러니까 이런
누나가 있어서 딱 왔는데,
어.
장딱들은 아니 그러니까
어제 755짜리가 딱 있네. 오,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된 거지.
오. 나는 그거 보지도 못했어. 왼쪽 것만 보고 있었어.
병아리하고 장딱들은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은 오락실 도착한 지 30초 만에 자리 바로 앉아본다는. <laughs> 오락실 도착한 지.
그래서 우리가 아까 249에 정확한 천에 들어온 거잖아.
어어어. 딱 손에 맞았잖아.
그래서 이거 꺾었으면 400에 들어올 텐데, 근데 249에 딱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앞편에 수로가 450 수로가 있었고, 그럼 700 얼마에서 1400 얼마가 된 거야.
음, 음,
그럼 2000까지만 확인한다고 생각하고 앉은 거, 민 거야.
음, 음,
근데 6수로가 되니까 1800, 합선 1890 정도에 그게 나온 거야. 연장이 붙은 거야.
음.
아, 그럼 정확하게 유리구가 돼서 터졌네.
그 정도에 딱 나온 거야.
맞네.
어제 끝까지 연결돼서 그 정도 나온 거야.
아무튼 오늘 또 이거 같이 이제 아는 사람들이 같이 게임하면 더 좋은 게 오늘 같은데 이런 날이 좋은 거야. 아는 사람들도 같이 또 게임하면은 우리 이제 혼대 우리 조직들이 이제 이래
난 근데 다행히 같이 두 대가 나와서 다행이야.
두 대 다,
맞아.
어?
야, 그 라인에 지금 그 라인에 8대 있는데 두 대 나오고 다
다 죽었어.
어, 그러니까.
죽었다. 이제 그 지금
아,
그 여자도 있잖아. 카도다의 두 번째 여자, 세 번째 여자도 처음 나오는 것 같더만 다 들어가고, 이제 연장 나고
음, 음, 음.
지금 하마리 다이들은 불
조금.
커플 있지. 나이 든 여자.
들어와 봤자, 지금 하마리 다이들은 불 들어와 봤자 1000매 이상 안 나온다.
아니, 나이 든 남자.
많이 나와봤자 막 6연타 7연타 끝나본다.
5% 요새 혼텐이나 여기 추세가 붙어서 주고 붙어서
네. 예.
맞아.
죽여.
어, 붙어, 맞아, 맞아.
아, 다이를 붙여서.
어, 어, 어.
정말로 그거는 참고해서 옆에 어떤 놈이 많이 뽑으면 좌우 중에 한 대는 해볼 만해.
잘 들으십시오. 네 대, 어제 네 대, 어제 블랙은 네 대가 동시에 터져가지고 2,500매 이상 4대 다 붙어가지고 4자리 다.
맞죠. 요새 붙어서 많이 주죠.
와, 골 때리다. 그래서 내가 그 꼽혀가지고 내가
오케이.
아니,
돌리고 버린 자리거든, 그 자리가.
2,500매 따도 딴 거 같지가 않아.
어떤 아줌마들이 막 셀 뽑고 있더라니까.
성에 안 차. 그러니까 다 집어넣는 거야.
오늘은 왜 안 집어넣노?
아, 굽타사마 준다고 아까
힘들더라고.
아, 맞습니까?
갔다니까요. 내가 굽타사마
응.
내인데 그런 얘기를 안 했다니까, 형님.
불러다가
그냥 버리고 가봤다니까, 그냥, 형님.
아니 앉으라고 안 했어? 내가 굽타사마 그거 준다고 그랬잖아.
내가 아까 그랬거든.
응? 나 빤다고 앉으라 했잖아.
와, 진짜 열받게 하네, 지금 또.
그게 비가 하나만 더 나왔으면 골드박스가 되는 거거든.
야, 내가 앉으라고 했다 그랬지, 너한테도.
장딱이 지금 말 바꾸기 나와보니까.
약 300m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주의하십시오.
<laughs> 장딱 말 바꾸기 나와보니까 당황스럽네. <laughs> 장딱님께서 말 바꾸기가 나와보니까 당황스러워, 상당히.
응?
약 300m 전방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응?
아, 존나게 배고프다.
주의하십시오.
배도 고프고 지금 막 돌아보겠다.
어, 아, 너무 배고파.
배도 고프고, 와, 그거 막 오락실에서 할 자리가 없으니까 2시간 동안 왔다리 갔다리 그냥 와뿔라 하다가 그냥 와, 또 놔두고 올라가니까 또 안 되고 또 내 혼자 와뿔라 하다가 진짜 와, 한 10번 20번 고민했는데 오기도 그렇고 안 오기도 그렇고.
할 만한 자리가 없으니까.
아니 굽타사마 잘 되는 시간대인데 지금이 맨날 이 시간대 뽑았잖아.
아, 근데 자리가 안 일어나가지고.
예, 맞습니다. 내리십시오, 내리십시오, 내리십시오,
인제 나오지 인제.
응.
내리십시오, 내리십시오, 사장님들. 진짜 저 김프로하고 저 없었으면은 내 진짜 벌써 갔다. 진짜 와, 매너 형님하고 오늘 또 밥을 먹자 미리 또 이야기를 해놔봤기 때문에 이야기 안 했지. 뭐 부족해본다 없다. 내 뭐 기다려 이런 거 없다. 나 사람 돌아본다 기다리면 기다릴 수도 없고. 일단 짐 좀 챙겨 잠깐 있어 보이소. 아, 힘들다 지금 완전 돌아보겠다. 아우, 너무 힘들다 지금. 와, 사람 골병 들겠다 이러다가. 와, 너무 피곤해가 오늘 좀 잘라 했거든. 너무 피곤해 오늘 와 오락 못하겠다 진짜. 잘라 했는데 자폭가 하다가 와, 또 아침부터 연락이 오만 데서 연락이 오니까 또 잘 수가 있나 사람이. 완전 너무너무 피곤하니까 오늘 뭐 방송은 못하겠다. 생방송 좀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못하겠다. 미안하다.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 며칠 있다가 저 거제도 동생하고 저 동생들 들어오면은 그때 좀 방송 좀 해야 되겠다. 일단 걸어가면서 뭐야? 한 번씩 이게 뭐 때문에 이 에러가 나지? 뭐 때문이라는 게야.
뭐야? 아, 씨. 주차 이걸 해라 이 말이가 뭐고? 이거 한 번씩 더 위험한 지역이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가지마스.